자, 안녕하세요, 마재입니다. 아, 꾹꾹만 한번 왕창 먹어보고 싶긴 한데. 나무? 꿈의 탈론, 고무고무 탈론을 실시한다. 어쨌든 간에 탈론이 주력딜로 갔을 때는 뭐 일반적으로 쓰는 템트리가 있기는 합니다만 안 움직이고 때리면 또 어떨까? 아, 어?
폭력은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이다.
오홈 오홈 아! 하나만. 세 개는 넣으려고 하니까 또 좀 불안불안하네요.
최고. 그보다 중요한 건 없다.
험. 일단 두 개를 놓고 고민을 해봅시다. 세 개까지 가는 것이 목표이나 일단 두 개까지 왔는데 퀵실 넣는 게 뭔가 억울해요. 뭔가 억울해. 공속 up. 이길 거란 생각은 안 했지. 투연포. 와. 일단 여긴 무사히 가겠구나.
좋을걸.
아, 진짜 무사히 가겠구나. 진짜 진심으로 무사히 가겠구나. 어, 공성 빨라. 좋아, 안 움직여.
식은 죽
하나만 더 주고 싶어, 근데. 아, 준단 말이지. 거기까진 또. 하나 더? 그래, 움직이지 않는다. 그래야지. 홍.
그러게, 도망.
아, 꾹꾹이 없어요.
와. 아, 리롤은 진짜 잘 되는데 하나만 어떻게 안 되나? 사거리 삼 아쉬운데. 아, 이 꼬라지를 보면 퀵실 없으면 아무리 봐도 그냥 지옥행 특급 열차인데. 괜찮아, 아직까진 뒤질 피는 아니야. 퉁, 퉁, 퉁. 오한수엉.
응, 거기 방 하나 비어있지.
공성은 고연포 두 개랑 똑같음. 아니, <laughs> 두 개를 하나 더 들어가는 거랑 똑같음. 음. 이 녀석. 제발 고무고무 탈론을 보고 싶어요. 저희 현실적으로는 퀵실 주고 가져와가지고 모렐로 하나 땡겨주고 이게 좋았어. 하지만 그건 현실이지. 로망이 아니지. 아. 아! 아! 깨비. 그리고 선생님이 좀 안 죽어야 사람들이 밥값을 좀 하지 않겠습니까? 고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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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무.
전쟁의
일단 안 움직이고 때린다는 데에 대해서는 합격점. 음, 공속이 올라가니까 어쨌든 데미지는 오르는 거고. 오호, 이즈를? 아니, 시 선생님 지금 이즈리얼에게 뭘 준 거야? 아, 쏘세요.
쏘세요.
죽으세요.
전쟁의 끝은
근데 뒤에 이즈 같은 거 박아가지고 딜하는 경우가 너무 드물어가지고 나중에 옮겨도 되겠다. 어허.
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?
안 된다! 죽여!
내 벼룩이랑 인사는 했다.
어랍쇼? 만만치 않은 게 나왔어 일단.
와우.
역시 뭉쳐있는 데는 쌈이라.
식은 죽 먹.
탈론은 장난이지. 여러분, 탈론은 그냥 보고 즐기기만 하세요. 고연포나 하나만 주세요. 호호
<laughs> 슬슬 움직여 볼까?
호호.
이게? 그게 뭔데?
죽었다! 음, 이것으로 알 수 있었던 사실. 암살자는 무슨 템을 주건 삼성이 그냥 잘 붙으면 장땡이다.
한번 뛰어볼까?
거기다가 지금 후반으로 와가지고 삼 코 reroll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게 후반 조합에 전부 삼 코 쓰니까
아이고 이런.
삼일화를 던져서 삼일화가 살았네? <laughs> 결국 암살의 왕은 삼일화였던 걸로.
아하!
요런 거 하나 딱 그냥. 그래도 편해. 하나 그냥 가운데 깔아놓으면 어떻게든 되니까. 오우 쉣! 이 자식 잘한다! 못한다! 아, 괜찮죠. 무난. 무난으로 빠르게 지워야겠다. 여기를 놓지 말고 이걸 빨리 지워야겠다.
앗! 약간 생각과는 다른 배치가 됐지만 문제는 없었다. 오! 탈론! 오이 오이! 믿었다고! 이게 고무고무 탈론? 정말 쓰레기 같은 걸 주었구나. 야, 그래도 쓸만한 걸 주었구나. 없어요. 배치를 더 신경 썼어야 했는데 어차피 저쪽도 딱히 신경을 쓰지 않아요. 어, 잠깐만, 누구한테 맞고 있는 거야 너? 어! 선생님! 와! 배치를 신경을 써야 되는데 리롤이 다 쳐돌리고 있고. 아, 그러면 안 돼! 여탄! 그렇다! 고무고무는 보고만 즐기세요.